안녕하세요, Future Drive입니다. 오늘도 미래의 자동차를 가장 빠르게, 가장 깊게 전달해드리는 이곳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완전히 새로워진 2026 기아 K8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히 부분 변경이 아니라 프리미엄 세단 시장 전체를 흔들 만한 변화가 담긴 모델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차가 2026년 최고의 가성비 럭셔리 세단으로 주목받는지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26 K8은 등장부터 분위기가 다릅니다. 이전 세대의 우아한 실루엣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훨씬 더 세련되고 미래적인 디테일들이 추가됐습니다. 특히 전면부의 새로운 star map 시그니처 라이트는 주간주행 등이 켜지는 순간 고급 세단이 갖춰야 할 존재감을 한눈에 보여줍니다. 멀리서도 아, 저건 K8이구나 하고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기아만의 아이덴티티가 강하게 살아 있습니다. 차체의 비율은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토탈 밸런스 디자인이라는 컨셉을 통해 곡선과 직선이 부드럽게 만나는 라인들이 강화되면서 차가 정지해 있을 때조차 살아있는 듯한 긴장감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가까이서 보면 차량의 굴곡 하나하나가 빛에 따라 다른 표정을 만들어내고 특히 새롭게 설계된 roofline이 뒷좌석 헤드룸을 넉넉하게 확보하면서도 세단의 우아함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측면에서는 19인치 또는 20인치로 제공되는 다이아몬드 컷 휠이 눈에 띄는데 이 휠 디자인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공기역학적 효율까지 고려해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속도를 높일수록 바람을 가르는 듯한 안정감이 느껴지며 이는 실제로 주행 테스트에서도 상당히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은 부분입니다. 이제 후면부를 보면 기아가 왜 K8을 준대형 세단의 새로운 기준으로 만들고 싶어 했는지 자연스럽게 이해됩니다. 리어 램프는 가로로 길게 이어지는 클리어 라이트 형태로 변경되었고 내부의 LED 패턴은 마치 보석이 빛나는 듯한 정교함을 보여줍니다. 밤에 보면 정말 압도적입니다. 또한 숨겨진 머플러 타입으로 디자인의 짜임새를 더했고 차량 전체의 프리미엄 이미지를 훨씬 더 고급스럽게 끌어올렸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 K8 실내는 완전히 다른 클래스에 도달했습니다. 처음 문을 여는 순간 광활하게 펼쳐지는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가 시야를 압도합니다. 좌측 12, 3인치 클러스터와 우측 초고해상도 14.5인치 인포테인먼트가 자연스럽게 연결돼 하나의 유기적인 화면처럼 보입니다. 터치 반응 속도는 스마트폰급이고 UI는 이전보다 훨씬 직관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센터 fascia는 최소한의 버튼만 남겨 깔끔함을 유지하면서도 필요한 기능만큼은 촉각 피드백을 강화해 운전 중 실수나 조작 지연을 최소화했습니다. 무광 우드 트림과 메탈릭 라인이 조화를 이루고 시트의 패턴은 신형 K8만을 위해 개발된 프리미엄 패턴으로 제작돼 앉아있는 순간 아, 이건 그냥 준대형이 아니다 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시트는 기본형에서도 상당히 푹신하고 체압 분산이 좋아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가 적습니다. 상위 trim에서는 프리미엄 Relaxion comfort 시트가 적용돼 버튼 하나로 거의 퍼스트 클래스급 휴식을 제공합니다. 특히 히팅, 통풍, 메모리 기능은 물론이고 등받이와 방석 각도까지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체형에 맞는 최적의 포지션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뒷좌석은 K8의 핵심 만족 포인트입니다. legroom은 동급 최고 수준이며 reclining 기능이 강화돼 탑승자가 원하는 각도에서 안정적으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2열 전용 터치 패널을 통해 공조, 시트 통풍, 오디오 설정 등을 조작할 수 있어 한 단계 더 발전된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번에는 주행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K8은 2.5 가솔린, 3.5 가솔린, 그리고 신형 하이브리드까지 총 3가지 powertrain이 제공됩니다. 많은 분들이 특히 관심을 갖는 1.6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전 세대보다 더 높은 출력과 더 빠른 반응성을 자랑합니다. 모터와 엔진의 전환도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자연스러워서 도심에서의 정숙성은 물론 고속 주행에서의 안정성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걸러내면서도 코너에서의 롤링을 최소화해 전체적으로 고급 세단다운 편안한 주행 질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소음 차단 성능이 대폭 강화돼 차 내부에서의 정숙함은 동급에서 거의 최고 수준입니다. 기아가 NVH 개선을 얼마나 신경 썼는지 확실히 체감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감각 역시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저속에서는 가볍고 부드러우며 속도가 오를수록 묵직하게 변해 안정감을 줍니다. 특히 조향 반응이 이전보다 훨씬 정교해져 운전자가 원하는 라인을 깔끔하게 따라갑니다. 안전 및 첨단 기능도 빠질 수 없죠. 2026 K8N은 최신 버전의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중앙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이 탑재됐습니다. 이 기능들은 단순히 편의성을 넘어 실제 도로에서 사고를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새로운 AI 알고리즘이 적용된 smart cruise control은 앞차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주변 차량 흐름까지 예측해 더 자연스러운 주행을 구현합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음성인식 시스템입니다. 기존 모델에서 아쉬웠던 부분을 보완해 훨씬 더 정확하고 빠르게 반응합니다. 예를 들어 시트 조절, 내비 설정, 공조 조작, 미디어 제어 등 거의 모든 주요 기능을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운전 중 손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도 원하는 세팅을 할 수 있어 안전성과 편의성이 모두 강화됐습니다. 사운드 시스템 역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고급 trim에서는 메리디안 프리미엄 스피커가 탑재되어 실제 공연장에 있는 듯한 입체적이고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저음의 타격감은 물론 고음의 해상력까지 완벽에 가깝기 때문에 음악 감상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큰 만족감을 느끼실 겁니다. 이제 K8을 실제로 소유했을 때의 생활 경험을 상상해 보겠습니다. 출근할 때 편안한 승차감과 조용한 실내는 스트레스를 크게 줄여주고 주말에는 고속도로에서의 안정적인 주행으로 가족들과 멀리 떠나기도 좋습니다.
여기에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이 크게 개선되어 유지비 부담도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즉, K8은 일상과 여행, 차박과 출장 등 어떤 상황에서도 완벽에 가까운 전천후 세단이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2026 K8 이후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기대를 받고 있는지 정리해보겠습니다. 디자인은 더 미래적으로, 실내는 더 고급스럽고 넓게, 기술은 더 똑똑하게, 주행은 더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즉, 모든 부분이 확실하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단순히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기존 준대형 세단 시장의 틀을 완전히 새롭게 바꿔놓는 모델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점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디자인, 실내, 주행 성능, 아니면 하이브리드 시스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Future Drive가 앞으로의 리뷰와 비교 영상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 많은 미래 자동차 이야기와 새로운 모델 리뷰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롭고 깊이 있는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